GLE 삼오공 가솔린이고요. GLE 삼백디 디젤도 있는데 좀 있는 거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뭐 삼오공 하셔도 괜찮지만 이 사오공 하셔도 괜찮고요. 삼백디는 이천 씨씨 디젤이고 이 삼오공 같은 경우에 삼천 씨씨 가솔린 모델이고, 요게 또 다른 점인데요. 이건 아직 이건 엔트리 모델이라서 좀 휠 옵션도 많이 빠져있고 이제 가죽 시트 옵션도 좀 빠져있기 때문에 조금 덜 고급스럽습니다. 브라운 가죽 시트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 금액이 들어가 있고요. 뭐 실내 디자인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고, 삼오공이랑 사오공 이제 센터 콘솔이랑 실내 마감이 우드 마감인데 사오공 같은 경우, 아, 오삼 같은 경우에는 카본, 어, 저 카본으로 돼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말할 필요 없이 뭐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기 때문에 그냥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일반형 모델은 이렇게 박스 형태고, 요건 이제 쿠페 모델은 이렇게 쿠페형 디자인이고, 요게 또 다른 점이고요. 연비는 팔 점 칠 킬로미터 나오고요. 뭐 사오공이랑 삼오공이랑 옵션이랑 금액 차이 말고는 뭐 연비는 동일합니다. 이 열에도 이렇게 시트, 열선 시트라든가 온도 조절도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라든가 당연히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여유롭고 삼천 씨씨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출력도 좋고요. 굉장히 여유롭죠. 출고 좀 바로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릴게요.